팔찌를 좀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절대 팔찌 아겔몬드 팔찌. 자, 한 방에 갑니다. 예? 하하하. 아씨, 이거 왜 뜨는 거야? 아, 이거 다이아 회수하는 느낌인데. 오늘 좀 강화 확률이 좋나? 아, 20원. 오늘 좀 사람들이 좀 강화를 좀 하긴 하네. 가지고 그렇지. 그리고 한 방에 갑니다. 가다 도전! 3, 2, 1. 번개! 그렇죠! 이것이 제물론이지. 한 방에 돈 벌었다. 보셨습니까? 이게 갓엄지의 제물론입니다, 여러분들. 예, 메모장 키고 적어두세요. 깍. <laughs> 아, 완벽하다, 완벽해. 좀 이게 서버가 좀 나랑 맞나 보네, 여기가. 어? 나랑 결이 좀 맞나? <laughs> 이게 왜 한 방에 떠? 포기할 때 몇 번을 했는데. <laughs> 아, 돈 벌었다. 아, 이거 뭐 시작부터 뭐 기분이 좋은데요, 이거. 자, 석훈이 형 계십니까? 리모컨 한번 눌러주십시오. 예? 그냥 시원하게 그냥 리모컨 딱 한 번만. 예, 딱 한 번만 눌러주세요. 큰 거 안 바랍니다. 그냥 한 번만요. 그냥 장신구니까 장신구로 누르겠습니다. 15원. 야, 행운으로 가. 행운 터지라고. 난 내 운빨을 믿는다. 좋습니다. 아씨, 왜 뜨냐? 간다! 가자! 모르겠다! 그렇지! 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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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! 이것이 갓엄지의 제물론. 어? 보셨습니까? 이게 제물론이에요. 아씨, 도파민 개 같은 거. 갓엄지 제물론 자세히 설명 좀요. <laughs>